천. 요 천을 가지고 우리는 해 또는 파라고 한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적천수의 얘기를 빌리면 형여천의 동부동은 굉장히 논란이 많은 오늘날까지. 아, 근데 이것을 해석을 잘해야 돼요. 형과 천은, 천, 그러니까 해와 파는 작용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 음, 그러니까 오직 충은 반드시 작용을 하는데 이것은 작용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 하니까 후학들은 무조건 충은 작용하고 중요하고 형과 해, 파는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본 거란 말이에요. 작용하고 안 한다고 해서 중요하고 안 하고의 그 관점은 아니라는 거야. 작용 안 할 수도 있지만 했을 때 왔던 그것은 이미 나한테 중요한 거예요. 어, 그렇게 받아주면 좋은데 그럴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고 하는 측면을 무조건 어, 충은 중요하고 해파는 가볍게. 근데 해파를 가볍게 충보다는 여겨야 될 이유를 근거를 못 찾는 거예요, 사람들이. 논리적으로다가. 그래서 여러분이 고서를 보면 충은 왜 그런 문제를 갖고 있는지, 형은 왜 그런 문제를 갖고 있는지, 해파는 왜 그런 문제를 갖고 있는지 논리적으로 설명한 책은 아무것도 없어요. 삼국, 대만, 일본, 한국, 중국 다 봐도 없어요. 이런 책들이 없어요. 이게 합충형해파를 이렇게 다룬 책들이. 어, 합하면 좋고 충형해파하면 나쁘고 이런 식으로만 나와 있지. 그래서 이러한 문제를 해석을 하지 않고 또한 이런 문제 이렇게만 쉽게 해서 화두식으로 던지는 적천수도 못됐지. 적천수가 아주 뭐 아주 감명을 기가 막히게 잘하고 그러진 않았어요. 요거 몇 장이야. 이거 이게 이걸 이제 후학들이 이제 그걸 갖다 훑어먹는 거예요. 결국은 해석을 가까이 붙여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쉽게 말해서 어, 형을 중요시한다 그러면은 그건 유배곤파고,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그건 임철초파고, 막 그렇게도 나눠줄 수 있듯이, 우리는 어쨌든 이런 해도 해는 반드시 해라고 저렇게 표현을 안 했지만 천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이것을 원진 육해살이니 상천살이니 등등의 얘기를 해가면서 하는데 어쨌든 무슨 좋습니다. 이렇게 천이라고 표현을 했다는 것. 그래서 대단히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중요한 얘기들이에요, 실제요. 어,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해를 가지고 이제 여러분이 이제 공부를 좀 하시는데, 제가 아까도 해는 지지의 해는 육해가 있는 거예요. 뭐 당연한 얘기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육해가 있단 말이야. 근데 해는 합을 방해한다 그랬어. 이게 도대체 무슨 얘기인가? 어. 육해는 육합을 방해하더라. 이 역할이에요. 육해는 육합을 방해하더라.
잘 보면 이런 얘기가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인사를 한번 보시자고요. 인사를 보면은 인이라고 하는 것과 사라고 하는 뭐 하여튼 이것을 형이라고 볼 수도 있고, 그렇죠? 형의 영역들이 만나서 이것을 해라고 하는데 이것을 형이라고 할까요? 해라고 할까요? 어. 다시 얘기해서 현대 후학들의 입장에서 보면 충만 중요하다 그랬어. 응? 그러면 인사는 형, 해 자체를 얘기할 건덕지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동부동이라는 의미를 잘 보면 작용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 아, 그러니까 중요하지 않다라고 보면 안 되고 작용 안 할 수도 있고 할 수도 있지만 할 수 있을 때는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중요하게 봐야 된다는 거라고. 어, 형으로도 보고 해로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형과 해는 대단히 중요하더라. 파도 그렇지만 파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 중에서. 저는 그렇게 봐요. 그런데 이렇게